자, 안녕하세요. 친척형입니다. 오늘은 강사 주예지 용접공의 비하 발언에 대한 나의 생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주예지라는 강사가 용접공을 비하하는 발언으로 많은 커뮤니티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게 됐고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 주예지라는 강사가 상당한 미모의 스타 강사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이쁘고 강의도 잘하고 시원시원한 발언들로 학생들한테 엄청난 motivation을 주었던 분이라고 합니다. 자, 이분이 용접공 비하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 일단 우리 팩트 체크부터 한번 하고 가시죠.
1등급, 나영 1등급? 홍기용님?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약간 가영 학생들이 나영 학생들을 심각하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가영 7등급이 나영 본다고 1등급 안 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가영 7등급은 공부 안 한 거잖아요. 이러면 안 되나요? 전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노력했으면 3점짜리 다 맞추면 7등급은 아니거든요. 3점짜리 다 맞춰도 5, 6은 가는데 7등급 나왔다는 건 3점짜리 틀렸다는 거지. 안 한 거지. 그렇게 할 거면은 징 용접 배워가지고 저 호주 가야 돼. 그럼 돈 많이 줘. <laughs>
자, 영상으로 확인하셨죠? 바로 어제입니다. 14일에 방금과 같은 영상으로 많은 수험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여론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국회가 나서서 주예지를 청문회에 세워야 한다. 묵과할 수 없는 언행을 저질렀다. 너 그렇게 잘난 척하지 말아라. 주예지는 앞으로 주예징 스카이에 대해서 주예지 배너 내려라. 꼴보기 싫다. 인간 강사 얼굴로 홍보하나. 뭐 2020년 새해 인기 명단에는 뚜렛과 주예징이 들어있다. 강사로서 바르지 못한 발언이다. 구자리라는 사람은 우즈베키스탄에서 용접공으로 일하는 삼촌 얼굴이 떠올라 눈물이 핑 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네요.
대충 이렇게 여러 댓글들을 보니까 80% 이상이 주예진 강사의 발언이 잘못되었다고 욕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발언에 문제의 소지가 있다는 생각이 단 1도 들지 않습니다. 일단 7등급 학생이면 실제로 공부를 하지 않거나 혹은 공부에 재능이 없다는 학생임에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겠죠. 그 정도 수준이라면 용접공으로 호주 가서 돈이나 많이 벌어. 그게 맞아 라는 말을 해줬는데 이게 왜 틀렸다고 댓글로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하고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손흥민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축구클럽에 가입하지 않고 축구선수 출신인 아버지에게 축구를 배웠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죠. 그런데 만약 손흥민 선수가 당연히 축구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해내어야 하는 것들을 제대로 완수하지 못하여 그런 결과물들이 나올 때, 그때 손흥민의 아버지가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축구 때려치고 그냥 학교나 가버려 라고 한다면 이건 손흥민 아버지가 학생을 혹은 학교를 비하한 건가요?
아니죠. 자극받아야 하는 손흥민에게 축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 거가 맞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 정말 필요할 때 필요한 채찍질을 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축구 못하면 공부나 해. 공부 못하면 용접공이나 해. 대체 뭐가 다르죠? 전혀 저는 다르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심지어 저는 자라면서 어머니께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을 텐데요. 너 이따위 성적 받아올 거면 학원 때려치우고 기술 배워. 그때 저희 어머니는 기술공을 비하한 겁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 저희 어머니는 제가 기술 배우는 걸 원치 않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그런 말을 한 겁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죠. 학교 급훈에는 이런 글들이 있는 곳들이 꽤 많습니다. 공부하면 와이프 미모가 바뀐다. 대학 가서 미팅할래? 공장 가서 미팅할래? 30분 더 공부하면 내 남편 직업이 바뀐다. 이런 글들은 와이프를 비하하려고, 공장을 비하하려고, 못생겼다 비하하려고, 미래 남편의 직업을 폄하하려고 쓴 급훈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힘든 수험생들에게 힘들겠지만 공부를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너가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더 넓은 범위에서 찾아낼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우리 대학 갈 때까지 조금만 힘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적은 글이겠죠. 이때까지 이런 급훈들을 보면서 실실 잘 쪼개놓은 여러분께서 강사가 이 급훈보다 훨씬 더 약한 발언을 그것도 개인 방송에서 한 것 가지고 왜 그렇게 찢어 죽이려고 달겨드시는 겁니까? 그러시면 안 되죠. 왜 그러신지 제가 알려드릴까요? 전 알고 있는데 이쁘고 몸매 좋고 똑똑하고 잘 나가는 강사가 꼴배기가 싫었던 거겠죠. 남 잘 되는 걸 못 보는 그런 거. 자, 왜 주예지 강사가 한 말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꼬리나 쳐잡아가지고 마녀사냥으로 몰아가십니까? 공부에 재능이 없거나 하지 않은 학생들에게 용접공을 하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어째서 왜 비하 발언이냐고요. 저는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가정을 해보죠. 그럼 줄세우기식 교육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수학 사교육 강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 공부하러 그것도 아주 잘하고 싶어서 온 학생들한테 대놓고 그래, 7등급이어도 괜찮아. 너희는 소중하니까 잘 될 거야. 황희정승 어법을 쓰며 착한 척만 했다면 이건 현실적으로 강사의 존엄성에 맞는 발언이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발 여러분, 인터넷 댓글에서라도 가면을 벗으세요. 너네도 너네도 다 했어! 이런 발언 비슷한 것들 엄청 많이 하면서 살았다고. 오늘의 결론, 이 세상은 솔직하면 돌 맞기 쉽다. 솔직하고 싶다면 나처럼 복면을 써라. 안녕.